네, 안녕하세요. 무구입니다. 저는 지금 그 새만금 방조제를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곧 아, 이제 신시도를 거쳐서 선유도로 해서 장자도까지 둘러보고 또 유람선을 타고 어, 선유도 장자도 일대를 한 바퀴 도, 돌아볼 계획입니다. 어, 차로는 많이 와봤었고요. 어, 트레킹도 해봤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바다에서 이제 보는 선유도 장자도의 아름다운 모습을 좀 다시 보고 또 화폭에도 좀 담아볼까 그렇게 해서 이제 지필묵을 챙겨서 열심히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오늘은 특별히 이제 그 유람선에서 보는 장자도와 선유도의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또 저는 또 어, 괜찮은 자리에 앉아서 스케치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네, 여기는 이제 무녀일리라는 곳인데 지금 이제 선유도 유람선을 타고 한 바퀴 쭉 둘러보고 와서 어디서 그림을 그릴까 하다가 아, 여기는 몇 번 와본 데입니다. 이제 선유도 하면 어, 그 선유봉을 중심으로 해서 해수욕장이라든가 이렇게 관광지가 많다 보니까 어, 좀 한적한 곳을 좀 그전서부터 찾게 됐고, 여기 요 정자는 어, 제가 몇 번을 와본 곳입니다. 어, 아까 정자에서 그림을 그리는데 어우, 추웠어요. 지금 날씨가 요즘은 어, 조석으로 아주 굉장히 날씨가 차갑고 낮에는 또 뜨거운 어, 그런 이제 환절기인데, 아까 문열이 그 정자에 있다가 어, 이 도망왔습니다. 너무 추워서. 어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선유항 쪽인데 조그만 포구입니다. 음, 뭐 적절하게 조용하고 또 아늑해서 또 따뜻하고 해서 일로 왔는데, 아우, 여기는 또 너무 더워요. 그리고 재미난 것은 여기 이제 갯바위에 보니까 그 바다 통발이 이렇게 있어서 어, 이젤 대신에 통발 놓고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. 아주 재밌습니다. 뭐 여기서 마무리를 잘 하고, 그리고 좀 그림을 여기저기 좀 늘어놓고 혼자 감상하다가 그리고 올라가려고 합니다.